안녕하세요. 책먹는여자입니다. 독서 감상 비디오 두 번째 촬영하게 됐습니다. 하버드 마음 강좌라는 책이고요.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배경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최근에 제 업무, 그다음 책 출판, 그다음 네이버 카페 운영 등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중요성이라든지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데 그게 좀 복잡하고 좀 심란한 마음도 있고 해서 하버드 마음 강좌라는 책은 제가 3월 달에 구입했는데 책장에 딱 보이길래 이걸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 저자는 폴 해머니스, 마가렛 무어, 존 행크. 왜 하버드 마음 강좌냐면 이 세 분이 모두 하버드 출신이고 그 다음에 뇌과학에 대해서 연구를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뇌과학과 그 다음에 심리를 결합한 책입니다. 읽기 시작한 건 2017년 6월 8일부터 6월 10일이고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이번에 싱크와이즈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써봤어요. 이게 뭐냐면 마인드맵인데 직접 쓰지 않고 어플로 할 수 있어서 제가 1시간 정도 준비했던 건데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이 책에서 제가 얻고 싶은 게 되게 많고 이렇게 읽다 보니 막 줄도 치고 귀접이도 했는데 너무 많은 부분의 정보가 들어와서 일단은 싱크와이즈를 통해서 마인드맵으로 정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 번씩 정리를 하고 다시 독서 감상 비디오를 찍고 있는 거고요. 하버드 마음 강좌에서 메인이 되는 키워드는 산만함입니다. 산만함이라 함은 이거 같아요. 빨래를 하려고 생각을 하면서 빨래 베란다에 갔는데 베란다에 갑자기 쓰레기가 있어서 쓰레기를 치우다가 갑자기 또 바닥에 있는 먼지가 보여서 먼지를 치우려고 하다가 전화가 와서 전화 통화를 하다가 이 모든 게 연속성이 하나의 일이 끝나지 않고 그냥 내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행동하고 그 후에 그 전에 일들은 처리가 되지 않은 거를 산만함이라고 하고, 이 책에서는 이거를 내가 억제적 통제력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각각각 행동에 대해서 끊고 맺음 확실히 결론 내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6가지에 대해서 이분들이 조언을 했어요. 하버드 마음 강좌, 하버드 마음 관리법 이렇게 6가지 있고요. 격양된 감정을 다스려라 1번, 2번 주의력을 유지하라, 3번 멈추어야 할 때 제동을 걸어라, 4번 작업 기능 능력을 향상시켜라, 5번 유연하게 방향을 전환하라, 6번 통합적으로 실행하라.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산만함인데, 이 산만함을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는 ABC 프로세스라고 나오고요. 제가 잠깐 보면서 얘기할게요.
ABC 프로세스는 A, awareness 인식을 하고, B, breathing 숨고르기를 하고, C, choosing 선택을 하는 건데, 주의 집중이라는 게 내가 목표 지향적으로 어떤 하나를 하려고 하면은 하는 목표 지향적 집중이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극에 의한 자극적인 주의 집중인데 자극적인 거는 그때그때 그냥 일어나는 일들만 처리하고 결론을 내리지 못한 거예요. 주의 산만함하고 똑같은 단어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목표 지향적으로 주의 집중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 A, B, C 프로세스를 지켜야 됩니다. 다음, 잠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학습은 잠자는 동안 강화된다는 말도 있고, 산만함과 똑같은 동의어로 멀티태스킹을 얘기했는데, 멀티태스킹이란 내가 가진 이상의 능력을 하려고 애쓰는 일. 최근에는 멀티플레이어, 멀티 이런 되게 맞는 엔터테인먼트란 말을 많이 쓰면서 하나를 하면은 되게 능력이 떨어진 사람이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저도 좀 찔리긴 하는데 여러 가지 일을 하면 되게 능력이 있어 보이지만 이분들의 말에 의하면, 그리고 연구를 했더니 멀티태스킹이라는 건 결국 이도저도 못한 사람이고 하나의 결론도 내리지 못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에 집중해서 오로지 끝내라. 그게 더 완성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산만하고 뭔가 일을 하지 못할 때, 그 다음에 집중이 되지 않을 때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 즉 운동을 하든지 아니면 잠깐 내가 이걸 집중했다가도 안 되면 책을 보든지 음악을 듣든지 하고 다시 돌아오는 것. 이게 지금 목표 지향적 집중, 주의 집중과 똑같은 말이거든요. 이렇게 하라는 거고, 그래서 정말 많은 좋은 내용이 있지만 제가 이걸 다 실행하려면 평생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이제 책을 읽으면 어쨌든 저도 생활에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뭘 적었냐면, 보이시나요? I do라고 해서 저만의 이제 그 목적을 정했고요. 아침, 저녁 하루 10분씩 스트레칭하고 멀티태스킹 신봉하지 말자. 그래서 저도 이것도 하다 저것도 하다 그냥, 왜냐하면 컴퓨터가 느리면 그때 친구한테 톡도 했다가 아니면 갑자기 빨래하다 청소도 했다가 이렇게 하는데, 결국은 이게 나쁜 게 아니라 빨래를 하려고 하다 다른 했다가 다시 빨래로 돌아와서 끝내라. 그래서 요걸 저 했고, 세 번째는 목표 지향적 정신 집중 훈련. 여기까지 해서 제가 총 세 가지 하버드 마음 강좌를 통해서 저만의 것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독서 감상 비디오 제가 이제 두 번째 촬영을 하면서 첫 번째보다는 더 체계적으로 하려고 <laughs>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촬영할 때는 되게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하다 조금 더 늦게 올라간 면이 있는데, 하버드 마음 강좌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분들이 얘기한 6가지 마음 관리를 다 지키시면 제일 좋지만 이렇게 하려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꼭 하나 키워드 산만함을 없애는 방법으로 ABC 프로세스를 지키고 그 다음에 집중도를 올리기 위해선 신체 활동을 하라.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책 먹는 여자의 하버드 마음 강좌 두 번째 독서 비디오 촬영 마칠 거고요. 제가 이 부분은 제 블로그에 그 다음에 지금 독서 감상 비디오 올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싱크와이즈로 이미지 올렸던 거는 다시 요거 블로그에 올려서 서평을 찍을 건데요. 싱크와이즈 하나 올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책 구절 마음에 들었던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표지 적어서 어느 어느 부분이 마음에 들었다라고 한 번 더 문구 적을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비디오까지 세 가지 버전으로 블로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하지는 <laughs> 못하시더라도, 저도 이제 한 지 얼마 안 됐지만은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유튜브 올린 다음에 설명 부분에 카페 링크 걸어드릴게요. 그 카페에 오시면 신간들 위주로 해서 다양한 서평 이벤트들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서평 이벤트는 지금 공간 카페 오픈 기념으로 저자 친필 사인본이 갈 거고요. 그다음에 리뷰 잘 못 쓰고 또 그냥 잘 몰라 하시더라도 제 가이드 드릴 테니까 신청 많이 하시고 맛있게 책 읽고 멋있게 리뷰 쓰는 독서 문화 시민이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